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 오늘은 춘란배 결승 일 국 신진서 선수와 탕웨이싱 선수의 대결을 하이라이트로 준비했습니다. 두 선수는 랭킹 면에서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신진서 선수는 일 위, 탕웨이싱 선수는 이십오 위에 랭크가 돼 있고요. 또 최근 전적에서 정말 많은 차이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탕웨이싱 선수는 응씨배 우승, 또 삼성화재배 이 회 우승을 하면서 세계대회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만만치 않은 결승전을 예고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한 판인데요. 그럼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탕웨이싱 선수의 흑번, 또 신진서 선수의 백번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중국 룰이기 때문에 덤 일곱 집 반, 백이 확실히 유리하게 시작이 되고요. 아무래도 백 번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 판을 꼭 신진서 선수가 잡아야 되는 판이었습니다. 여기서도 한 칸을 굳혀갔고요. 좀 넓은 바둑의 포석을 짰습니다. 여기서 재밌었어요. 보통이라면 이런 두 칸 자리를 두고 백은 넓은 곳으로 올 때 뭐 지금처럼 진행되는 것이 보통이었는데요. 지금처럼 손을 빼면서 조금 더 넓은 포석을 짰고, 네, 굉장히 좋은 곳이죠. 가장 무난하게 두게 되면 뭐 이런 자리를 씌울 수 있는데 지금 당장에는 안 받습니다. 받아주기만 하면 흑이 좀 곤란한 상태가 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한 점을 좀 내어주고 다시 넓은 곳으로 갔을 때 계속해서 제압을 하더라도 전부 다 내어주고 이렇게 넓은 자리를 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것은 이 좌변 모양 하나이기 때문에 흑 전체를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굉장히 좋은 곳이었고요. 또 한 칸을 이제 띄면서 좀 무난한 진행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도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뭐 중앙을 씌우는 수법, 지금처럼 갈라가는 수법, 또 최근에는 이런 수법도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착점들이 생각이 날 수가 있었는데요. 신진서 선수는 하나 교환을 하고요. 지금 이곳, 지금 이곳도 굉장히 재밌었던 것은 흑이 우변 모양을 굉장히 크게 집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씌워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좌변 모양을 다시 공격했을 때 이 모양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네, 지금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막으면서 이 중앙을 백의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작점이 괜찮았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보통 잘 안 받아주는데요. 그러니까 탕웨이싱 선수의 기풍 자체가 워낙 실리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면 이제 보통은 중앙으로 나가서 이 전체적으로 이 중앙 쪽을 좀 더 선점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역시 실리적인 방법을 선택합니다. 초반에 실리적으로는 확실하게 앞서 나가야 된다. 좀 그런 작전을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이것은 살리겠다는 뜻은 아니었어요. 살리고 나서 넘어갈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진행이 됐을 때 백의 형태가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살리는 작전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붙이는 수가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그러니까 막아주면 젖혀서 막을 수 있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형태는 흑이 당한 형태가 분명한데요. 네, 그래서 보통은 지금처럼 버티면서 싸울 수가 있었어요. 역시 이 싸움은 흑이 못할 수가 없죠. 흑이 충분히 가능한 싸움입니다. 지금처럼 두게 되면 백은 이곳을 단수를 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하나 끊어두고요. 흑은 치받으면서 이 자체로는 백이 곤란합니다. 하지만 여기를 하나 밀어두고 이제는 여기에 약점이 있어서 이곳을 붙였을 때 이때 흑이 상당히 곤란합니다. 네, 이 한 점과 이 네 점을 완벽하게 타개를 할 수가 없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싸움은 흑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받는 선택을 하는데요. 이 선택도 좋진 않았습니다. 지금은 중앙으로 하나 늘어두고요. 확실하게 이곳을 잡아두게 되면 어차피 여기 하나 늘어두는 것 자체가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자체로 잡는 수가 한 수의 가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뚫는 것은 다시 젖혀가서 네, 지금처럼 두면 흑이 상당히 잘 됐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곳을 뚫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다고 막아주는 것은 이룰 수도 있지만 이제는 한 점을 내어주고 바꿔치기를 했을 때도 흑이 충분히 둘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을 붙였을 때는 흑은 반발을 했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참아둔 것이 첫 번째로 좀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자체가 워낙 좀 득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좀 두터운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 선택이 좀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물론 받아주면 좋았습니다. 받아주게 되면 먼저 득점을 하고 이곳을 다시 막아서 좀 두텁게 판을 짤 수가 있었는데요. 역시 받아주질 않죠. 너무나 작은 곳입니다. 이때 이곳을 막아두었더라면 이 두 점도 상당히 엷어지고요. 다시 살아갔을 때 이러고 실전처럼 똑같이 이곳을 갈라가더라도 훨씬 더 위력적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 이것은 나중에 흑이 움직였을 때 오게 되면 좀 자연스럽게 선수를 할 수 있는 모양이었고, 또 이곳을 이쪽으로 나오는 것도 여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할 것이 아니었는데요. 첫 번째 흑이 실수가 나왔지만 일단 백도 이 자리 자체가 좀 느슨했습니다. 그러면서 만만치 않은 포석으로 흘러갔습니다. 백도 두터움을 차지했지만 흑도 하변 쪽 실리를 차지했고 또 선수를 잡으면서 이 좌변 쪽을 지켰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만만치 않은 포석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이 안 막혀지는 상태에서 이곳을 나왔기 때문에 흑은 손을 빼는 것도 충분히 가능했고요. 지금처럼 막아서 두터워지더라도 나가서 충분히 싸울 수 있다. 이런 작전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재밌었죠. 자, 여기서도 이곳을 붙여가면서 굉장히 재밌는 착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뜻은 젖히면 다시 중앙을 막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 축이 안 되죠. 지금처럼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싸울 수가 있고요. 또 실전처럼 반대로 젖히더라도 다시 젖혀서 단수를 치고 이어두게 되면 지금은 여기 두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하면서 이곳을 단수치고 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처럼 잡을 수 있으면 흑도 괜찮은데요. 잡을 수가 없죠. 오히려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때릴 수밖에 없는데 나중에 이어가면 역시 이 한 점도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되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진행되면 백이 선수를 잡으면서 너무나 두터워지기 때문에 백은 지금과 같은 선택을 생각하면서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또 너 중앙을 너무 막히게 되면 뭐 아무래도 이 넓은 공간에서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지금처럼 나오는 선택을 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백이 엷었던 곳에서 깔끔하게 막아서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재밌는데요. 자, 아무래도 이곳 끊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은 손을 뺄 수가 없었어요. 네, 이 세 점이 너무 두텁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곳을 뒀는데요. 백은 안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를 끊어놓게 되니까, 그리고 지키게 되니까 이곳을 잡더라도 나중에 차단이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하나 버림돌로 있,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끊더라도 단수가 되면서 차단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처럼 중앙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백이 이곳을 막고 중앙에 기분 좋게 하나 선수를 하고요. 이렇게 받아주게 되면서 굉장히 만만치 않고 팽팽한 그런 초반이었지만 약간은 백이 재밌는 포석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탕웨이싱 선수가 좀 과감한 작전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은 흑이 좀 엷고 백이 두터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선택이 필요했는데요. 지금처럼 중앙을 좀 연결하는 선택을 하고요. 받아줬을 때 이곳을 뛰어나가거나 아니면 이젠 두터워졌기 때문에 다시 이곳을 끊으면서 좀 더 중앙 쪽에서 과감한 작전을 펼쳤더라면 훨씬 더 좋은 싸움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때 이곳을 막는 것이 확실히 좀 무리였고요. 백은 이렇게 해주질 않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집도 깨고 다시 또 연결이 되면서 반면에 이 상변 쪽에 있는 백돌이 위험해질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기대하고 두진 않았습니다. 백도 당연히 가를 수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갈라지니까 흑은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도망가게 되니까 좌변, 상변, 우변 모두 다 위험하죠. 이 세, 세 돌 모두 아직 확실하게 살아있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붙이면서 막는 것도 이제는 상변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둘 수가 없었고요. 또 이렇게 먹게 되면 이곳을 빠지면서 이 우변 쪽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늘어갔는데요. 이때 신진서 선수가 좀 더 과감한 선택을 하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이곳을 밀고요. 어차피 이렇게 두진 못해요. 네. 다 잡히기 때문에 둘 수가 없습니다.
뒤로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 늘어두고 끊어갔더라면 우변 쪽을 정말 많이 괴롭힐 수가 있었고요. 정말 어찌저찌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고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좌변 쪽과 흑 대마를 괴롭히면서 득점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두었더라면 신진서 선수가 좀 더 강력하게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지금처럼 과감한 수를 못 두게 되니까 여기서 탕웨이싱 선수의 엄청난 승부호흡이 나옵니다. 지금 이 자리를 뛰면서 흑은 이곳을 막는 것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막아두면 지금과 같은 자리가 선수가 듣고요. 다시 호구를 치면 여전히 흑은 살아가는데 급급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그냥 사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 중앙 안형을 뺏었을 때 어차피 흑은 안전한 연결이 안 된다. 이곳을 치받게 되면 중앙 안형을 뺏고 다시 치받아 갔을 때 여전히 상변이 위험했다. 그래서 지금 중앙 쪽을 둬도 어차피 곤란하다고 판단을 했는데요. 여기서 탕웨이싱 선수가 엄청나게 좋은 수가 나옵니다. 이 자리를 찝게 되니까 이제는 이 중앙 쪽에 어느 정도 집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그냥 있게 되면 이제는 치받고요. 지금과 같이 두면 이렇게 상변 쪽을 붙여서 넘어간 다음에 지금과 같이 연결을 했을 때 어차피 차단을 당하긴 하지만 여기에 안형이 생겼습니다. 안형이 생기면서 이 우변 쪽을 하게 되면 일단 집으로 아까와는 너무나 많은 차이가 나고요. 다시 한번 끊어가면서 큰 득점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득점을 하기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찝은 자리가 너무나 좋은 곳이었고요. 이곳을 당하면서 바둑은 다시 만만치 않아집니다. 여기를 하나 교환하고 이 중앙 쪽으로 선수를 하겠다는 뜻이었고요. 탕웨이싱 선수도 연결하면서 집으로 득보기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연결을 하면서 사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다시 붙여가면서 좀 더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막았을 때 여전히 아직도 백이 두터운 곳이 많고 실전과 같이 뒀을 때 다시 중앙 쪽으로 또 두게 되면 이것도 흑이 쉽지가 않은 것은요. 여전히 이런 끼우는 자리가 남아있어요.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끊겨서 중앙에 큰 집이 나게 되고 지금처럼 두게 되더라도 어차피 차단이 되기 때문에 흑은 이때 마무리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한 칸을 띄었을 때 이 자리를 붙이는 선택을 하게 되고요. 이곳을 젖히고 이곳을 구자를 갔을 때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정말 엄청난 실수가 나옵니다. 당연히 선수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를 막았는데요. 어, 이 자리가 정말 졌더라면 패착이 될 뻔한 그런 엄청난 실수였고요. 이 이후로부터 끝내기가 너무 단조로워졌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반지 패배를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큰 실수가 됐습니다. 지금처럼 먼저 차단을 하고요. 나갔을 때 이곳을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들여다보고 기분 좋은 선수를 한 다음에 이때 막아두었더라면, 이렇게 두었더라면 신진서 선수가 이 바둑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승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뭐 미세한 승부였지만 거의 다 둔 상황에서 백이 이 중앙 쪽에 돌이 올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두었더라면 승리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요. 정말 무심결에, 네, 무심결에 이곳을 막았는데 이곳이 큰 패착이 될 뻔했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선수인 줄 알았는데요. 안 받아버렸어요. 안 받아버리니까 잡으러 가려면 이곳을 둬야 되는데 이곳을 찌릅니다. 끊을 수밖에 없죠. 찝고 나서 반대로 살아버리면, 이렇게 살아버리면 백이 위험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잡으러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를 쳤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한 점과 여기 한 점을 바꿔치기 했는데 그것은 엄청난 차이가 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미세한 바둑이 되면서 위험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것도 조금 실수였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뜻은 이것을 좀 노렸어요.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 치받은 다음에 이곳을 끊는 것을 노렸는데 둘 거였으면 지금 뒀어야 됩니다. 지금 두지 않으면 사실 이것은 기회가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신진 선수가 바로 두질 못한 이유는 하더라도 뒤로 봤습니다. 그리고 또 두 점을 잡아둬요. 연결해도 넘어가면 살아있습니다. 이것을 하나 단수를 치고 넘어가면 많은 손해를 보면 살아있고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죠. 네, 충분히 살아있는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의 이 수는 실수였고요. 결국 잡고 나서 이거를 호구 치니까 아까와는 이 한 집 이상, 한 집 정도는 최소 손해를 보는 모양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한 바둑에서 지금의 한 집, 생각보다는 컸습니다. 그리고 끝내기를 하게 됐는데요. 많은 곳이 남아 있었지만 대부분 선수 자리, 서로의 큰 자리가 확연하게 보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많은 수순이 이어갔지만 두 선수가 정확한 끝내기를 했고요.
아, 마지막에 재밌었습니다. 네, 당연히 선수의 곳들로만 했고요. 두 선수 모두 정확했어요. 다 선수의 자리였죠. 여기까지 교환하고 또 이수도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요. 이수가 좋은 이유는 그냥 무난하게 끝내기를 했을 때 이렇게 끝내기를 하게 되면 여기가 더 이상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이 큰 자리를 둬야 되는데 여기 젖혀 있는 것이 조금 아프죠. 네, 이렇게 둬서 공배를 둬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득점을 하는 상황인데요. 지금처럼 해두니까, 네, 이렇게 해두니까 집으로는 똑같습니다. 이것을 단수 쳤다고 보면 백은 열두 집. 네, 이것을 하나 교환을 해두니까 집으로도 손해를 안 보고 이 젖혀 있는 것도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이 반집이 우세한 그런 상황으로 흘러갔는데요. 이 장면에서 정수는 그냥 무난하게 두는 거였어요. 네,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은 이 자리를 두고 흑은 이곳을 끝내기를 하고, 그리고 무난하게 끝내기를 했을 때 흑이 반집 정도는 확실히 우세했습니다. 반집 정도 확실히 남을 수 있었는데요. 이 장면에서 이곳을 교환을 해요. 자, 이때 손을 뺐으면, 네, 지금처럼 하게 되면 백은 안 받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하면서 이런 자리를 선수하면서 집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반면에 흑도 선수를 잡으면서 굉장히 큰 곳을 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되면 흑이 확실히 남는 그런 형세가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마지막 초읽기까지 몰리면서 탕웨이싱 선수가 이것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만큼 손해를 본 겁니다. 여기 교환한 만큼 반집 차이도 아니고 정말 약간 손해를 봤는데 이것으로 정말 미세해졌고요. 또 이때 엄청난 실수가 나옵니다. 그동안 흔들리지 않았던 탕웨이싱 선수가 이 장면에서 엄청나게 큰 실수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라도 받아두었으면, 네, 지금처럼 받아두고 이렇게 끝내기를 했었더라면 굉장히 미세한 승부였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착각을 한 것은요, 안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처럼 이곳을 젖혀 있고요. 받아준 다음에 이 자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있게 되면 그때 끝내기를 해서, 만약에 이렇게 무난한 끝내기였으면 흑이 승리를 거두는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탕웨이싱 선수가 못 본 것이 있죠. 이것을 이었어요.
이 자리를 받을 수 있다고 처음에 착각을 했습니다. 이 자리나 이 자리를 두면서 받을 수 있다고 착각을 했는데 그냥 두는 것은 살아있습니다. 이곳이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살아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었을 때 받아주는 것은 먼저 치중이 있습니다. 먼저 치중 가게 되면 이제는 달라지죠. 네, 여기 구자를 갈 시간을 안 주는 겁니다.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치중 가는 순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패를 하는 것이 정수인데 뭐 이 패는 패감이 너무 많죠. 너무나 큰 패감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곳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되니까 지금처럼 이곳을 찝었을 때 이 자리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받게 되면 잡히는 형태가 되고요. 여기를 붙이더라도 이곳을 붙이는 수가 있어요. 다른 데를 두면 연결이 가능한데 이곳을 두면 끊깁니다. 그리고 나서 수상전은 안 되죠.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뒤로 받을 수밖에 없었고 끊게 되니까 여기를 끊는 것도 아홉 집짜리밖에 안 되고 이것은 열 집짜리이기 때문에 받아줄 수밖에 없었고 고스란히 선수로 이 다섯 집이 나버리는, 그렇게 되면서 순식간에 승부는 결정이 났고요. 이 바둑은 결국 이후에 몇 수를 더 진행했지만 탕웨이싱 선수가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대국은 전반적으로 신진서 선수가 앞서 나갔지만 몇 차례 위기가 있었고요. 중반 들어서 큰 실수를 하면서 분위기는 탕웨이싱 선수 쪽으로 넘어갔는데 결국 마지막에 집중력이 흐트러진 것은 탕웨이싱 선수였고 그것을 신진서 선수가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춘란배 결승 일 국을 잡아냈습니다. 자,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였고요. 춘란배 결승 이 국, 삼 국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